아, 요거 적으면 될 것 같아. 어, 여기 Z세대는, Z세대는 어쩐다. 편리함보다 가치와 윤리를 중요시한대. 그래서 투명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금융기관을 선호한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선호한다. 딱 여기까지. 그래? 너희 Z세대가
반박하면 답이 바뀌나요, 선생님?
어?
반박하면 답이 바뀌나요?
반박하면 답이 바뀌냐고?
답이 바뀌나요? 아직 Z세대는 저희인데 저희가 아니라고 하면 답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너 Z세대 아니야, 그러면.
아니,
Z세대는 이런다잖아. 넌 Z세대가 아닌 거지, 그러면.
아, Z세대인데?
너는 알파로 가.
Z세대 마지막 사람.
알파로 가. 넌 경계선에 있구만.
늙은.
야, 알파, 아니, Z세대는 그런다잖아. 몰라, 난 Z세대를 여러 번 걸쳤는데.
편리함이
본 적이 없는데. 봐봐. while 있는 건 뭐라 했어? 주제 아니라 했어? 이거 주제 아니야? 아, 어, while. 그럼 they 있는 이 주절이 주제라 했어. 이건 반주제라 했어. while 있는 거는. 자, 편리함과 기술이라고 하는데, 편리함과 기술이 어쩐다. crucial, 중요하다 이 말이야. 중요할지라도 crucial 뜻은 외우시고, 그럴지라도 자, 그들이 요 Gen Z 세대들이 자, 유일한 요소는 아, 그것들이 이 they가 가리킨 거 뭐냐? 이 they가 가리킨 거 그들이 아니네. 그것들이네. 이 they가 가리킨 거.
편리함과
어, 그렇지. 편리함과 기술이 the only 뜻이 뭐라 했어? The only.
유일한.
그렇지. 유일한 요소는 아니다 이 말이야. 유일한 요소가 아니라. 자, 요소를 갖다가 driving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꾸미네. driving 이끌다죠. Gen Z의 금융 또는 재정적인 의사결정을 이끄는 유일한 요소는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럼 Gen Z의 재정적인 의사결정을 이끄는 건 뭐다? 투명성하고 너희가 이미 적었잖아요.
가치제, 가치. 이게 주제야. 이끌어 요거랑 뭐다. 밑에 있는 거 합쳐갖고 주제로 한 거야. 그래서 이거 같이 주제 뭐 이게 주제겠지. 두 번째 문장에 정확하게 두 번째 문장만 할까? 이게 주제. 자, 편리함과 기술이 당연히 중요하지만 Gen Z 세대의 재정적 의사결정을 이끄는 유일한 뭐 요소는 아니래. 자, 이 세대들, Gen Z 세대들 받아왔죠. 지금 여기 Gen Z. 이렇게 비율 연결하시고. 자, 이 세대들이 놀라울 정도로 incredibly 가로하시고 가치 중심적이라. 가치 중심적이래. 그리고 그들은, 이때 그들은 이 Gen Z 세대겠죠. Gen Z 세대들은 bank가 봐봐. 동사 자리잖아. 그럼 동사로 거래하다라 하면 돼. 거래하다. 이것도 지금 영영풀이로 나올 수 있지. 거래하다, 이용하다 또는 은행 뚝뚝 강뚝 있잖아. 강뚝 또는 강뚝에 쌓인 퇴적물 이런 뜻이 있어. 내가 안 적었는데 이렇게 은행과 거래하다, 뚝을 쌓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기관과 거래하고 싶어 한다 이 말이야. 기관과 어떤 기관이야? 뒤에 that이 꾸미네. that부터 지금 끝에까지가 기관 꾸미고 금융기관이겠죠. 정확히 말하면 여기서 이 that이 그러면 뭘로 쓰였냐, 민지야?
주관대.
그렇죠. 주어 자리니까 주관대. 수일치 시키고 보통 선행사가 지금 기관이잖아요. 기관이라는 복수명사가 나와있네. 뭐 간단한 거니까. 매치가 여기서는 일치하다야. 일치하다, 부합하다. 그들의 개인적인 자, 신념이나 가치와 부합하는 이런 기관과 거래하고 싶어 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No Japan 막 이런 것도 하고 그러잖아요. 내가 어젠가 쇼츠를 봤는데 얘가 No Japan 하고 있었던 거야. 그랬더니 자기 친구들이 얘 빼고 일본 여행 갔어.
노제.
<laughs> No Japan 하니까, No Japan 하니까 일본 여행 가면 일본 물건 사고 먹고 <laughs> 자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 빼고 나머지 애들이 다 말도 안 하고 일본 여행 갔다니까.
웃겨가지고. 야, 이런 거죠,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이거 꼭 외우시고. Transparency. 철자 제대로 외워라. 투명성이다. 투명성이 중요하다 이 말. 투명성이. 자, 누구한테는 이자율 낮게 줘. 국회의원 자녀니까 이자율, 이자 안 받아. 은행이 대출해주면서. 근데 우리들한테는 10% 받아. 투명해, 안 투명해? 안 투명하죠. 이게 투명성이야? 예? 중요한 거죠? 예. 자, Gen Z는 회의적이래. Skeptical. 회의적이. 대기업이 있겠지. 예? Large corporation, corporation이 기업이니까 대기업이나 기관에 대해서 좋게 보지 않는다 이 말이야. 회의적으로 본다 이 말이야. 부정적으로 본다는 뜻이야. 어떤 기관이야? 자, 이거 accountability 선생님이 여러 번 했지. 책무성이라 했어. 책무성. 자, 수능 기출 빈칸 단어였어. 책무성. Account 할 때 했다. 예? Accountable 책임질 수 있는, 그래서 responsible for랑 똑같다 했어. 기억나지? 자, 책무성이 부족한 이런 대기업이나 예? 기관을 회의적으로 본다. 좋게 안 본다 이 말. 부정적으로 본다 이 말이야. 그래서 lack 챙기고 당연히 이거, 그다음에 이거는 어휘 꼭 외우시고. 예? 자주 나와. 이미 accountable 나왔어. 그 24년 모고에. 자, 투명성이 이거죠. 책무성. 이거랑 관련된 거겠지. 투명성 다음에 더 구체적으로 얘가 진술하고 있는 거야. 투명성이 중요하다 했고 그 투명성의 요소 중에 하나가 책무성이 부족한 사람. 책무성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대기업으로서 그 다음에 뭐 기관으로서. 자, 그래서 그들이 성장했대. 이 그들은 Gen Z 세대겠지 지금. 그럼 봐봐. 요거 딱 낼 수 있네. 아까 첫 줄에 나온 they는 뭐였어?
Convenience.
기술하고 편리함이었잖아. 그럼 they 밑줄 그었고 대상이 틀린 거 이렇게 낼 수 있다. 이 they는 아까 그 다음부터 나온 they는 다 Gen Z 세대잖아요. 챙기시고 요것만 편리함하고 지금 아직까지는 예? 요것만 이야. 나머지는 Gen Z. 다 Gen Z잖아요. 어디 있었지? their 있었는데. 이것도 Z세대. 다음에 얘도 Gen Z.
자, Gen Z 세대들이 성장했대. 세상에서. 어떤 세상이야? where 챙기고, where 같은 거 뭐라고 부른다 했어? 선아야.
관계부사.
어, 관부니까 뒤에 무슨 문 온다?
분사 완문.
어, 완문이라 했죠? 완문. 그러면 챙겨보자. 주어, 동사, available 주격 보어로 이 형식 완문이네. 문장 형식에 맞으면 완문이라 했어. 지금 이 형식으로 제시됐네. 자, 정보는 셀 수 없고. 자, 정보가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세상에서 성장해 왔다 이 말이야. 예? 정보가 그러면 은행이 자, 창문성 다 하지 못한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어 없어?
있어.
있다는 뜻이야. 예? 있다는 뜻이야. 그래, 연결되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 Gen Z 세대죠. 자, 예상한데 완전한 투명성을 기대한다 이 말이야. 투명성 지금 단어 두 개 나왔다. 완전한 투명성을 기대한대. 뭐로부터? 자, 브랜드로부터. 그들이 지지하는 브랜드로부터 완전한 투명성. 자기가 지지하는 한단 말은 내가 거래하는 은행으로부터, 예? 완전한 투명성을 요구한대. 예를 들면 예를 들었네 요거. 자, 은행이 얘가 은행이 주어고 쉼표 쉼표 삽입이고 그 다음에 동사구죠. must부터 communicate까지. 분명하게 전달해야 된다 이 말이야. 분명하게. 아까 말했지. 국회의원 자녀니까, 예? 이자 0으로 해갖고 막 대출해줘 돈. 어, 그러면 안 되지. 어. 동일해야지. 자, 봐봐. 분명히 fee 수수료야. 수수료 공짜로 해주고, 예? 약관도 막 유리하게 해주고, 계약 약관이야. 예? 대출 약관 막 그런 거. 또는 대출 조건 이런 거를 분명하게 전해야 한다 이 말이야. 뭐뿐만 아니라 as well as뿐만 아니라. 자, 의주동으로 됐어. 의주동. 자, 핸들이 무슨 뜻이었어?
다르다.
어, 다루다 우리가 여러 번 했지. 다루다랑 같은 거 조금 이따 적어보고 일단. 자, 그들이 고객을 어떻게, 고객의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는지. SK랑 KT 봐봐. 고객 정보 다 유출되고, 롯데카드 거기 심했지. 다 털렸잖아. 카드 번호까지. 예? 어. 고객 정보 잘 다뤄야지. 예? 어. 네, 롯데카드 그거 털렸는데 못 옮겨간다더라. 나중에 무슨 만약에 카드사를 옮기잖아? 그러면 이제 옮긴 후에 손해가 발생하면 롯데카드에서 책임을 안 진다는 거야. 그래갖고 못 옮기고 있대. 선생님 아는 수학 선생님이. <laughs> 그래서 못 옮긴대. 어, 나 깜짝 놀랐다. 어.
SKT는 보상이라도 해줬는데 KT는
KT?
보상도 안 해주고.
선생님도 KT야.
아무 이야기 없지. 안 틀렸다던데. 내 거는 안 틀렸다고 나온다. 아, 그 서울에 있는 몇 개 지역. 그 공유기 이상한 거, 그 쬐깐한 거 쓰는 거기가 틀린 거야. 여기 수완지구에 그게 없었나 보지. 그 휴대용 쬐까만한 공유기 있어요. 자, 그래서 그래. <laughs> 그쪽 사람들 해줬겠지, 뭔가. <laughs> 자, 그들이, 이 기관들이, 이 they는 또 틀리네. 이 they는 뭐예요? 앞에 나온 은행들이겠지. 요거 틀리다. Gen Z하고 은행하고 지금 얘는 banks다. 은행들이 고객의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는지 뿐만 아니라, 자, 수수료 약관, 계약 약관 조건 이런 거 다 어쩌야 돼. 투명하게 공개해야지. 예. 됐지? 게다가 윤리적인 은행 관행이네. Ethical 윤리적인 은행의 이런 관행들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이야. 그 어느 때보다. Than ever, 그 어느 때보다. 그래서 Gen Z는 care about 신경 쓰다. 신경 쓰다. 이러시고 환경 또는 사회 정의, justice 정의, 불의가 뭐야? 얘가 정의고 불의 반이야.
아니, 진짜.
In이다. Injustice. Injustice 어서 나왔는데 불의, 불의. 불의 또는 부당성. 이거는 필수니까 사회정의 그리고 윤리적인 implication 영향. 자, 그들의 의사결정, 그들 이 their는 뭐겠어? 또 Gen Z겠죠? 윤리적인 의사결정에 대해서 신경을 쓴대. 어, 그래서 그들은 얘도 Gen Z겠지. 어. 자, 관심이 있대. 지속 가능한 투자에 대해서. 지속 가능한 이거는 환경적인 일이죠. 지속 가능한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투자. 막 석유 기업 이런 데 투자하는 게 아니라, 예? 태양열, 태양광 이런 데 투자하는 거. 이게 거기 태양광 기업에다가 대출해 주는 거. 은행이니까. 이런 게 지속 가능한 투자겠지. 예? 대출하는 게. 자, 기름 쓰는 회사한테 투자를 잘 안 해주는 거.
지속 가능한 투자, 이거 동명사 one in의 목적으로 여기 in 있죠? 전치사 in의 목적으로. 동명사 one, two, and나 or 나올 때까지 and 나와 있네. 동명사 3, 3개 나열했네. 나열할 때 쉼표 쉼표하고 and나 or 나올 때까지 그랬어. 네. 다 동명사. 자, 지지한대, 기업을. 그들의 가치와 일치하는 기업을 지지하겠죠. 그리고 보장해준대, that 이하를. 그들의 돈이, Gen Z 세대의 돈이 어쩐다? 사용되지 않아야 돼. 어법 챙기자. 자, is가 현재고, being이 진행이고, pp가 수동이겠죠. 현재 진행 수동이야. 사용되지 않아야 된대. 돈을 대다, 자금을 대다. 펀드가 자금이란 명사도 되고 여기서는 동사로 자금을 대다. 자, 해로운 관행이에요. 해로운 일에, 일이라고 하든지 관행이라고 하든지 practice. 자, 해로운 일에 돈을 대기 위해서 그들의 돈이, Gen Z 세대의 돈이 사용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뭐해라? 보장하는 것에 신경을 쓴다 이 말이야. 됐어. 요것도 Gen Z야. Gen Z 세대. 요거. 그래서 여기 지금 첫 줄에 있는 they가 기술하고 convenience, 그 다음에 중간에 은행이었어요. 나머지는 다 Gen Z 세대. 어렵진 않죠. 자, 그래서 은행이 이거 복수주어고 그다음에 관계절이 꾸미고 있고 주관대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니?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끝까지 찾았어? Sustainability 나오는 거. 그다음 will attract가 동사네. 그다음에 관계절 안에 복동 챙기고 그다음에 여기 and 다음에 복동 to 두 개 제시됐네. 관계절 안에 동사가 두 개 제시됐어. 복동 one, 복동 two 이렇게. 자, 사회적으로 책임 있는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거. 아까 지속 가능한 기업들한테 투자 대출해 주는 거 이런 거지. 그리고 헌신하는 거. 헌신 전념, 헌신하다. 전념하다. 환경의 지속 가능성에 헌신하는 은행이 끌어들일 거래. Gen Z 세대의 관심을 끌 거다 이 말이야. 이게 검정으로 제시됐네.